안녕하세요. 꽃게삼촌입니다. 현재 서천 홍원항 판장 모습입니다.
음, 전체적인 물량이고요. 오늘은 조업 끝물이죠. 이따, 이따 낮에 한번 나가면 조업이 끝, 이제 이번 사리는 끝났기 때문에 물건이 내일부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현재도 이렇게 보시면 물량이 많지는 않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보시면 이제 아구랑 물메기가 주수산물입니다. 지금 현재 물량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아구나 이런 물메기도 단가가 세요. 예, 병어도 이렇게 있지만은 가격이 세기 때문에 구매하러 오실 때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메기도 선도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택배 보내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기 때문에 제가 따로 택배에는 보내드리지 않고 있고요. 이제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도다리도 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물건이 깔려도 제가 이제 구매하는 주매인이 있기 때문에 그 주매인이 이 물건을 다 사는 게 아니고 여기 계신 분들이 주매인들이 물건을 나눠 가지기 때문에 한 집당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있으면 제가 택배를 보내드릴 수 있는데 없을 때는 제가 택배를 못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는 바 있습니다. 예, 오늘 날씨는 포근하네요. 바람도 없고 포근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부터는 물건이 없으니까 오늘 오셔서 구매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이제 경매가 이제 일곱 시 반 하루 입찰을 시작하고요. 여기 경매는 이제 아홉 시로 알고 있습니다. 첫 경매 아홉 시, 아홉 시가 넘어야만 이제 가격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오실 분들은 한 열 시 정도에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